목차로 복습하기 투자론 이 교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렛대 효과하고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지렛대입니다. 지렛대에서 출제되는 내용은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지렛대에서도 한 문제가 출제되고 포트폴리오에서도 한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는 드문 편이고, 지렛대와 포트폴리오 중에서 어느 한쪽에서 한 문제로 출제가 되고요. 그러면 한 문제로 출제가 되지 않는 쪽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일 교시에 위험과 수익이라는 걸 했었죠. 그래서 만일 지렛대가 한 문제로 출제가 되고 포트폴리오가 출제가 안 되면 포트폴리오는 위험과 수익 파트에서 지문 한 개로 출제가 될 겁니다. 자, 지렛대 시작합니다. 지렛대 정의하시겠습니까? 지렛대를 정의하려면 키워드 두 개가 딱 나와야죠. 첫 번째는 부채, 두 번째는 자기자본 수익률. 단순하게 수익이 많다고 해서 지렛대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셔야 됩니다. 자기자본 수익률이 커야 그게 지렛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지렛대의 조건인데 정의 지렛대 조건을 언급해 보세요. 자기자본 수익률이 가장 커야 되고, 두 번째는요, 총자본 수익률, 세 번째는 저당 수익률. 이것만 아시면 되죠. 여기서 이 부동호의 방향이 반대가 되면 부의 지렛대. 그러니까 지금 부의 지렛대는 부채를 이용한 결과 손해를 보고 있다는 거죠. 이 꼴이 되면 중립적 지렛대가 됩니다. 조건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세 가지를 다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 지렛대 조건만 기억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럼 이제 정의 지렛대라는 것과 부의 지렛대라는 게 어떤 건지 개념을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의 지렛대에서 부의 지렛대로 변했다면 이유가 뭘까요? 정의 지렛대는 부채 때문에 이익을 봤다는 거죠. 부채 때문에 이익을 봤다는 거고, 반대로 부의 지렛대는 부채 때문에 손해를 봤다는 거죠. 그러면 부채 때문에 왜 이익을 봤을까요? 부채를 빌려서 부동산에 투자를 했는데, 아파트라고 전제해 볼게요. 부동산에, 자, 부채를 빌려서 아파트에 투자를 했는데 이 부채 때문에 부담해야 되는 이자보다도 집값이 많이 올랐다. 그러면 당연히 정의 지렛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은행 이자율이 상승을 한다든지 또는 부동산 값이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부의 지렛대가 됩니다.
구분 정확하게 해둡시다. 이제는 여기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답을 찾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부의 지렛대에서 정의 지렛대가 되었다는 얘기는 부채를 빌려서 손해가 생겼다가 반대로 이익으로 전환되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부채 때문에 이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는 대출 이자는 하락했다는 뜻이겠죠. 부동산 값은 상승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부의 지렛대에서 정의 지렛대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러면 지렛대 효과와 부채 비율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 정의 지렛대를 다시 한번 더 정의해 보시겠습니까? 정의 지렛대란 뭐다? 자, 타인 자본을 이용함으로써 자기 자본 수익률이 상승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정의 지렛대가 발생하고 있는 이 상황에 부채 비율을 증가시켰답니다. 그러면 자기 자본 수익률은 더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부의 지렛대라는 얘기는 타인 자본 때문에 자기 자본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 거죠? 하락했다는 뜻이겠죠. 근데 이러한 상태에서 부채 비율을 증가시켰답니다. 지금 부채 때문에 손해를 보고 있는데 부채를 더 많이 사용했다면 더 큰 손실이 발생한다는 뜻이죠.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보세요. 부채 비율이 증가하든지 부채 비율이 또는 감소하든지, 즉 부채 비율을 가지고 정의 지렛대 효과에서 부의 지렛대 효과로 변한다든지 또는 부의 지렛대가 정의 지렛대로 변한다든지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정의 지렛대가 부의 지렛대로 변하거나 부의 지렛대가 정의 지렛대로 변하려면 대출 이자율이 변하거나 부동산 가격이 변해야 되는 것이고, 부채 비율이 증가하거나 감소하게 되면 자기 자본 수익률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정리해 두셔야, 그래야 관련된 문제를 확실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렛대입니다. 자, 포트폴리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트폴리오에서 출제되는 내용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위험의 개념. 즉 위험에서는 체계적 위험하고 비체계적 위험 구분하는 게 늘 나오는 시험 문제죠. 두 번째는 상관계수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자, 세 번째는 용어 정의입니다. 효율적 포트폴리오, 효율적 투자선, 최적의 포트폴리오의 용어 정의만 할 줄 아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하나씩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이게 포트폴리오의 목적입니다. 그럼 첫 번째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위험을 피한다, 그죠? 그럼 위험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래서 보시는 그림처럼 분산 투자를 하는 종목의 수가 많을수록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감소를 해야죠. 근데 이 위험을 다시 정확하게 한번 구분을 했더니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위쪽의 위험은 구성 항목 수가 많아지면 위험도 계속해서 감소하죠. 그러다가 요 특정한 지점에 이르게 되면 위험이 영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린 이 위험을 비체계적 위험이다 그러죠. 그럼 비체계적 위험이 영이 되는 이 지점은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지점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 있는 위험과 아래쪽에 있는 위험 각각의 용어를 이렇게 부릅니다. 이 둘을 합쳐서 우리는 총위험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는 피할 수 없다는 것이고 하나는 피할 수 있다는 것이고 어떤 위험은 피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체계적 위험은 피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비체계적 위험은 왜 피할 수 있을까요? 개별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개별 부동산만이, 개별 자산만이 가지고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키워드가 개별이다 그랬죠. 그럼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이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 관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상호 배타적이라는 얘기죠. 이런 위험을 우리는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체계적 위험을 우리가 구태여 표현해 본다면 체계적 위험은 피할 수 없는 위험이다. 왜? 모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왜? 상호 관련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비체계적 위험을 가지고는 용어들을 쭉 연결해서 기억하시고요. 체계적 위험은 종류들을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문 한 개, 두 개. 즉 포트폴리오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면 다섯 개 지문 중에서 한 개 지문이나 두 개 지문은 지금 보시는 이 위험과 관련된 지문이죠. 하나만 더 정리해 봅시다. 넘어가기 전에. 분산 투자를 잘하게 되면 요 비체계적 위험이 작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체계적 위험이 작아지게 되면 총 위험도 작아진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입니다.
분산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많이 얻고 싶다, 수익을 적게 얻고 싶다의 개념이 아니라 안정된 수익을 얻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정된 수익을 획득하기 위해서 투자자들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느냐? 수익률의 방향이 서로 반대로, 수익률의 분포 양상이 다른 대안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분포 양상이라는 것, 분포 양상을 측정하는 지표가 상관계수입니다. 단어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죠. 상호 관계를 계수, 숫자죠. 숫자로 표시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상관계수의 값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플러스 일까지 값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요? 방향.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의 의미는 크다 작다의 뜻이 아니라 방향을 나타낸다고요. 그러니까 플러스는 어떤 의미라고요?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거고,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 근데 지금 분산 투자라고 하는 것은 분포 양상이 다른 쪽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질수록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 상관계수라는 게 어떤 것이냐, 이게 두 번째 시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출제가 되면 다섯 개 지문 중에서 두 개의 지문은 위험, 두 개의 지문은 상관계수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면 비체계적 위험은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는 비체계적 위험은 전혀 제거시킬 수 없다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상관계수는 플러스 일만 아니라고 한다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포트폴리오 효과는 있다. 여기서 말하는 포트폴리오 효과라는 게 뭐죠? 비체계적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 이게 포트폴리오죠. 따라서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만 아니라면 비체계적 위험은 감소한다라는 표현하고도 동일한 표현입니다. 상관계수에 대해서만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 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냐? 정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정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정의 상관관계라는 것은 비슷하다 라는 얘기죠.
수익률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투자자가 여러 개 기업에 투자를 했는데 정의 상관관계라는 얘기는 투자 대상 기업들의 수익률이 커질 때는 대부분 다 그 수익률이 증가하고 반대로 대부분 다 감소하고, 즉 수익률이 증가할 거냐 감소할 거냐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로 간다는 얘기는 부의 상관관계라는 얘기죠. 따라서 정의 상관관계라는 얘기는 같은 방향. 그러면 음의 상관관계라는 것은 다른 방향. 결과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이 되었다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요? 비체계적 위험은 전혀 제거할 수 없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는 비체계적 위험은 영이다. 이 표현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직 시험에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상관계수가 영이다. 영이라는 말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렇다면 분산 투자를 하는 목적 자체는 뭘까? 결론은 이거죠. 음의 상관관계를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분산 투자하는 목적은 음의 상관관계를 통해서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 쪽에 가깝게 만드는 것. 그게 분산 투자의 목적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용어 정의하는 겁니다. 자, 그림 잘 보시고요. 어디에 투자하실 겁니까? A에 투자해야죠. 어디에 투자합니까? A. 어디에 투자하죠? D. 어디에 투자할 겁니까? F하고 E하고 비교하면 E에 투자해야죠. 이때 하나하나를 부르기를 효율적 포트폴리오라고 정의합니다. 여기서 시험 문제는 뭐가 시험 문제냐? 용어 정의를 정확하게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다 같이 정의합니다. 효율적 포트폴리오란 무엇이다? 다시 정확하게 표현해 보세요. 효율적 포트폴리오란 평균 분산 지배 원리를 만족하는 포트폴리오. 그런데 효율적 포트폴리오는 하나가 아니다, 그죠? 여러 개가 있네요. 이들 모두 다 연결합니다. 이 그래프를 효율적 투자선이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효율적 투자선의 형태는 우상향하는 거죠. 우상향하는 이유, 수익률을 더 많이 얻기를 원한다면 위험을 감수하라라는 얘기입니다. 표현을 바꾼다면 더 큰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다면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없다. 따라서 효율적 투자선의 형태는 우상향하는 형태가 된다. 자, 한 가지를 더 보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C와 D 중에서 어디에 투자한다고 D에 투자하기로 했죠. 즉 C는 투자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효율적 투자선을 중심으로 요 아래쪽은 그 어디도 투자 대상에서 배제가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D에 투자하시겠습니까? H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당연히 H에 투자해야죠. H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Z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당연히 Z에 투자해야죠. 따라서 효율적 투자선 위쪽은 어디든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는 것. 아직 우리 시험에서는 안 나왔던 표현입니다. 잘 기억해 놓으세요. 효율적 투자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은 모두 다 투자 대상에서 제외. 효율적 투자선 위쪽은 어디에 투자하든 상관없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투자자 입장에서 더 유리하다는 얘기죠. 자, 이제 우리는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이때 투자자들의 투자 성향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무차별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는 효율적 투자선과 무차별 곡선이 만나는 접점. 지금 보시는 이 지문에서는 딱 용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효율적 포트폴리오 정의. 두 번째, 효율적 투자선의 정의. 세 번째, 최적의 포트폴리오. 추가로 더 본다면 효율적 투자선의 그래프 형태는 우상향한다. 그리고 왜 우상향합니까? 여기까지가 시험 문제입니다. 자, 투자론 이 교시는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